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한번 봅시다. 차트가 참 이쁘고 좋거든요. 우상향 쫙 하면서 가는데 아마 오늘 좀 힘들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아침부터 재수없는 소리에서 죄송한데 지금 뭐라고 해야 되냐, 비트코인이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니 올라가다가 툭 하고 떨어졌어. 뭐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이 모양인데 뭐 무조건 올라갑니다라고 이야기하기 그렇지. 어제 아침까지는 잘 나가다가 비트코인 꺾이면서부터 시장이 살짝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게 그대로 유지되면서 계속 떨어지고 뭐 나스닥도 별로고 하다 보니까 오늘 좀 올라가줬으면 좋겠는데 또 여기서 조금 하락세가 오나 뭐 요런 생각도 들고 그렇네요. 얘가 결국은 요 구간 있잖아. 요 구간을 못 뚫어준 거지. 이 구간을 못 뚫어준 거고 또 이 구간을 결국은 이어지는 거지. 못 뚫어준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뭐 사실은 좀 아쉽긴 한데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좀 지켜보시면서 천천히 매매를 하고 지켜보는 게 맞을 것 같아. 해가지고 뭐 무조건 안 좋다기보다는 그냥 지켜보다 보면 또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조금은 멘탈 잡고 정신 차리다 보면 또 이것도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막 무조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지는 맙시다. 진짜 안 좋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전혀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다라는 생각보다는 또 이러다가 또 뒤지게 세게 올라간다라는 생각하시면서 보면은 크게 문제 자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 또 올라가겠지라는 생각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말자. 멘탈만 조금 지켜가다 보면은 또 세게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쫄지 마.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잖아. 그러니까 네이버 자체는 좋은 주식인데 국제 정세가 조금 문제고 어차피 얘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되면요 미친 듯이 날아갈 거예요. 그것만 생각을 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맙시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들 멘탈과 마인드예요. 마인드. 멘탈 마인드만 조금 지켜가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들이야. 계속해서 뒤지게 많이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봅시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알잖아, 알잖아. 조금 이 하락장에서도 정신만 차리면은 또 네이버 맛있게 요리해 먹을 수 있는 그 기회가 나올 거니까 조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아랫게 그냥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그 생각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지 말고 또 이러다가 올라갈 거니까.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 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졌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오늘 일단 시장이 좀 애매하네요. 뭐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 코인이 뚝 하고 떨어졌어요. 아니 어제까지 진짜 오전까지 좋다가 어제 우리 시장 갑자기 좀 꺾였잖아. 그때부터 해가지고 그냥 툭 하고 떨어졌어. 뭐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그냥 애매해요. 그렇죠. 뭐 바이오 이쪽은 되게 좋아. 다우 쪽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은 되게 좋거든요. 그런데 지금 기술주들은 좀 많이 떨어졌고, S&P 빅스도 음봉인데 이거는 좋은 지표인데 지금 나스닥도 조금 안 좋고, 비트코인은 역시나 떨어져 있고 이래가지고 조금 머리는 아프네. 좀 어렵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뭐 메타에 뭐 무슨 AI 과학자가 이탈을 했다, 기술주 하락, 고용지표 부진의 혼조세, 뭐 엔비디아 좀 떨어졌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엔비디아 뭐 3% 정도 빠졌으니까. 근데 얘 워낙에 많이 올라갔다 빠져가지고 해가지고 해외 주식장이 이렇게 혼조세면요, 사실 야, 우리 시장은 조금 어렵다, 조금 애매하다라고 보는 게 무조건 맞지. 그러니까 이만큼 떨어졌다가 이만큼 올랐다가 요만큼 떨어진 거라서 사실 시장을 뭐 가늠하기가 어려워요, 오늘 같은 날은. 그래가지고 뭐가 무조건 된다, 뭐가 안 된다 막 이렇게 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은 조금 지켜보시면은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뭐 또 올라갈 것 같고 뭐 그렇네요. 그래가지고 조금은 좀 지켜보는 게 무조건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그렇네요. 아, 어렵다 시장. 그러니까 어제 시장이 꺼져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어제 떨어졌던 종목들에 아마 이제 어제 올라갔던 그 삼성전자 이러한 AI 반도체 주식들은 조금 빠지고, 오히려 어제 빠졌던 친구들 있잖아요. 조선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좀 바이오라든지 이런 애들이 조금 힘을 얻어가지고 먹고 올라갈 것 같은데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가지고 뭐 좀 시장 자체는 또 볼만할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렵네. 이런 시장에서는요, 사실은 좀 많이 빠진 것들 중심으로 좀 봐야 돼. 특히 신규 상장했던 거 있잖아. 노타라든지 이노테크 이런 애들. 이런 신규 상장했던 애들이 조금 흔들리는 거 중심으로 보면서 딱 잡고 가는 게 무조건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 조금 참고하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여기에다가 이제 뭐 다른 것들, 뭐 원전주들이나 이런 것들 좀 빠졌던 것들, 바닥 어느 정도 바닥권 이제 치는 것 같은 애들, 요런 애들을 조금 다시 좀 불타기를 하든 물타기를 하든 하시면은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매매하는 것들은 지금 문자를 보내드리잖아. 여기 번호 뜨지? 010-8380-8354로 앞에서부터 보여드렸듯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매매하는 것들을 보내드리는데, 지금 시간이 4시 14분이야. 해가지고 이 시간부터 내가 조금 더 일찍 일어났지 해가지고 거의 종목들 2000 종목들을 돌려보면서 그러면서 뭐 계속해서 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사실 내가 신규 상장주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상장하기 전에 나도 영상을 찍고 싶은데 잘 못 찍는 거지. 엄청 막 유명한 회사 아니면은 나도 정확하게 그냥 재무제표만 보고 딱 이럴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 차표라는 지표가 있어야지, 차트라는 지표가 있어야지 나도 볼만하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에 비해서 뭐 조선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뭐 요런 것들은 내가 잘 하는 거고, 내가 내 새끼들 매매하려고 매매를 하는 거고요. 지금 내가 이제 최근에 산 건 아난티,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살 거는 한국전력, 뭐 여기에다가 뭐 플러스 알파로 조금 들어갈 것 같은데 해가지고 좀 확실한 종목들 중심으로 조금 사고 있고요. 또 이런 것들 중심으로 굴려가다 보면 아마 수익이 많이 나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형님들도 막 너무 그렇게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필요는 없고요. 갑자기 어느 순간에 탕 하면서 치면서 사실 무섭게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걱정을 하거나 막 그럴 이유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다시 봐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를 따라 하세요. 앞에서도 봤잖아. 그냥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와요. 앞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뭐 이런 식으로 카카오 매수 이런 식으로 이게 아침이 될 수도 있고 시초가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면은 그냥 형님들은 그냥 매매를 하면 돼. 카카오 60,300원에 왔네? 그럼 60,300원에 사야 되겠다. 이게 이때쯤일 거야. 그런데 사실 사고 나선 보통 조금 물리면서 들어가거든요. 물리면서 들어가다가 어느 순간에 그것들 다 그거 나오고 나면은 이제 거의 뭐 최대한 나도 밑에서 살려고 하는데 조금 물리면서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뭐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좀 세게 세게 올라가는 모습들은 보여드릴 테니까 이러한 매매들 하시다 보면 아마 수익은 조금 나오기 싫어도 나올 거예요. 네이버 같은 거. 네이버도 보시면은 9월 11일이지. 9월 11일이 언제냐면은 이때쯤에, 이날이구나. 살짝 올라가는 척 하다가 결국은 살짝 물렸죠. 물리고 나서 갑자기 탕 올라갔다가 턱 하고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 그려지니까 요런 것들처럼 조금 물리면서 들어가되 아마 수익은 계속해서 나올 거야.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지 맙시다. 그리고 조선주들 지금 형님들 걱정하는데 요런 것들도 내가 들고 가고 있고, 결국은 또 수익 내다 보면 또 무섭게 나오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 형님들 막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거 없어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잘 안 틀리잖아. 그러니까 그냥 내가 매매하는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니까 나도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지금 이 아침부 이 새벽 3시라고 하죠. 새벽 3시 4시에 차트 보면서 이 염병 안 떠냐. 유튜브 찍으려고 <laughs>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거 공유해드리니까 얼마든지 받아가시고, 이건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 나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한테 돈 달라는 소리는 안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걸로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아가지고, 이제 연말이잖아요. 좀 추워지기도 하고 해서 유기견센터 강아지들 그래도 여름보단 좀 나은데 좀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고아원, 사실 이건 연애할 때부터 좀 가던 데라서 마누라가 좀 그래도 좀 생활비 좀 남는 것 좀 보태주고 하는데, 고아원 대구 쪽에 하나 있거든요. 거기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좀 열심히 도와주고 있어요. 남들 그냥 이제 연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연말이 아니더라도 내가 내 새끼들 먹여 살릴 만큼은 좀 벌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남는 용돈이나 이런 것들 해가지고 도와주고 있으니까 좀 많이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래도 요즘에 구독자 형님들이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이제 2만 뭐 2천 명 이렇게 되던데, 딱 5만 명, 5만 명 한번 목표로 해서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유튜브 수익 좀 나올 수 있게. 자, 오늘 시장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버티면서 힘을 내보고요. 사실 하락장일수록 매매만 잘하면요 든든한 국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는 꼭, 진짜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십시오. 그래야지 형님들 요거 확실하게 잡아먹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하락장에서 잘 버티고요. 그러면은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매매하는 것들 그냥 따라서 잡아가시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를 할까요? 그러면은 자, 오늘 파이팅 한번 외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형님들.